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법인 승가원 이사장 원행입니다. 오늘 이천시 장애인복지관 개관 오 주년을 맞이해서 인사를 올리게 되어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사회복지법인 승가원은 장애인 복지 전문 법인입니다. 법인의 취지를 잘 살려서 그동안 복지관을 운영해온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물심양면으로 후원해 주시는 후원 가족 여러분, 그리고 복지관 가족 여러분, 조병돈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앞으로 사회복지법인 승가원은 이천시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드릴 것을 약속하며 항상 건강하시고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시 장애인복지시설연합회 권대관 회장입니다. 어, 승가원으로 제가 삼행시를 지어왔습니다. 승승장구하는 이천시 장애인복지관, 가능성 무한한 승가원 장애인복지관, 원컨대 이천의 장애인복지 중추, 중추센터로 더욱 발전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시 노인종합복지관 관장 최경규입니다. 이천시 장애인복지관이 오 주년이 되, 되었습니다. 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이천시 장애인복지관이 이천시 장애인들의 권익을 실현하는 기관으로 우뚝 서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시 장애인복지관 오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육 주년, 칠 주년, 팔 주년 쭉 계속 응원합니다. 축하드려요.
이천시 장애인복지관 개관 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이천시 장애인의 복지 증진과 장애인복지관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시각회장 정용화입니다. 복지관 개관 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의 경우에 보면은 복지관의 재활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신감과 성취감과 만족감을 얻고 새로운 삶을 얻었습니다. 장애인 여러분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 장애인 복지관 오 주년 개관을 기-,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오 주년 동안 열심히 저희들 위해서 봉사해 주시고 또 사랑을 나눠주시고 보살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진심을 담아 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서로 마음과 마음이 일치하는 좋은 일들이, 기쁜 일들이, 행복을 주는 그런 모든 일들이 선생님들과 관장님들과 관장님과 함께, 함께 이루어갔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사랑하는 그대의 생일날, 온종일 난 그대를 생각하면서 무엇을 할까 고민했죠. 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서 예쁜 시집에 내 맘 담았죠. 그 다음엔 근처 꽃집으로 가서 빨간 장미 한 송이 샀죠. 내려오는 비를 맞으며 그대에게 가는 길 너무 상쾌해. 꿈속에는 장미 한 송이 착한 공간 그대.